공부에는 왕도가 없다. 공부에는 순서가 없다. 나는 반드시 합격한다. 매일 저녁 귀요보한다. 주거환경관리. 문고리는 둥근형이 좋아요? 막대형이 좋아요? 막대형이 좋죠? 조명은요? 현관 밖과 발밑을 비출 수 있게 설치한다. 조명은 환한 게 좋아요. 안전하게 현관에 의자를 놓아둔다. 신발을 신고 벗을 때요. 의자에 앉으면은 안전한데 서서 신발을 신거나 대상자가 신발을 신고 있는데 갑자기 이렇게 발을 들어서 신발 신기다가 뒤로 홀렁 넘어져가지고 고관절 부러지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신발 신을 때는 항상 의자에 앉아서 신고 벗는 것이 좋다. 현관에 의자를 두세요. 현관 조명은요, 환하게 해라. 또 거실에는 문턱이 없어야 된다. 방문, 거실문, 문턱은 없는 게 좋습니다. 다리 간격이 넓은 식탁이 좋아요? 좁은 식탁이 좋아요? 식탁 간격이 다리가 넓어야 그 안에 의자가 깊숙이 들어가니까 넓은 식탁을 사용한다. 이런 것까지 다 국가고시에서 요구합니다. 대상자의 방에서 필요한 물품은 항상 손이 닿는 위치가 좋죠. 대상자 방에 인터폰, 비상벨 있으면 좋겠습니다. 화장실은 항상 물기가 없어야 되겠죠. 안전 손잡이가 있으면 좋다. 창문은 항상 낮에 환기한다. 사용하지 않는 낮에는 화장실을 환기한다. 계단은요, 윗부분에 간이문을 달아둔다. 아, 왜 계단 윗부분에 간이문을 왜 달아? 이 대상자가요, 밤에 나와가지고 배회하다가요, 계단에서 굴러떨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계단의 그 윗부분에 문을 달으라 이 얘기입니다. 환기. 하루에 몇 번 해야 될까요? 하루에 최소 3번은 하래요. 두세 시간 간격으로 3번, 최소 10분은 열어라 이 얘기입니다. 간접 환기 방법, 낮 동안 두세 시간 간격으로 환기한다. 습도는요, 호흡기 점막과 피부 건조 방지를 위해서 필요하다는 거, 적당한 습도 40에서 60% 가습기 사용하시면 되겠죠? 채광, 자연 채광은 신진대사를 좋게 한다. 햇볕 받으면 좋다 이거예요. 직사광선 받으면은 피부가 또 트러블 날 수 있으니까 커튼이나 블라인드 등을 사용한다. 조명, 야간에는 화장실, 계단, 복도에 조명을 둔다. 또는 센서 등도 좋겠죠. 배설물 치울 때는 조명이 환해야 돼요. 직접 조명으로 전체를 환하게 한다. 청결한 주거 환경, 침실, 진공청소기나 젖은 걸레로 먼지를 제거하고요. 화장실은요, 낮 시간에 충분히 환기시키고 충분히 그 바닥을 말려주는 게 좋다. 양변기에 물때가 있으면은요, 솔에 식초 묻혀가지고 변기 안쪽을 닦으래요. 식초로 닦으래요. 식초로. 배수구는 솔로 물때를 씻어낸 후 소독제를 희석한 물을 부어준다. 쓰레기, 냄새나는 경우 식초를 수세미에 묻혀서 닦는다. 음식물 쓰레기는 당일당일 버리는 게 좋겠죠. 물건의 위치를 옮기거나 버릴 때는요, 대상자의 동의 또는 그 가족의 동의를 반드시 얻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의사소통과 정서 지원. 대상자를 깊이 이해하고 서비스 질을 향상하기 위해서는요, 효과적인 의사소통 방법을 알아야 돼요. 대상자 가족과 요양보호사는 신뢰관계를 형성하고요. 대상자에 대한 정보를 수시로 주고받는 것이 좋습니다. 타 전문직과의 원활한 업무 협조, 요양보호사가요, 사회복지사, 간호조무사, 간호사 이런 타 전문직과 원활하게 업무를 협조했을 때, 관계가 좋았을 때 그 대상자의 서비스의 질이 훨씬 더 높아지겠죠? 언어적인 의사소통, 명확하고 이해하기 쉬운 용어를 사용해야 돼요.
대상자가요, 아우 배가 아파 죽겠어 그러면은 배를 짚으면서 여기가 아프세요? 이런 식으로 짚어봅니다. 뭐 어디가 아프세요? 어떻게 아프세요? 이런 질문에 치매 대상자는 대답하기가 어렵죠? 여기가 아프세요? 이렇게 단순하게 갑니다. 대상자와 눈을 맞출 때는요, 같은 눈높이가 좋겠죠? 정면에서 보거나 또 적절한 시선의 움직임이 좋다는 거. 시선을 한 곳에 고정하지 않는 게 좋아요. 적절하게 이 눈동자도 좀 움직여가면서 이야기합니다. 얼굴 표정은요, 따뜻하고 배려하는 표정이 바람직하고요. 자연스럽고 여유 있는 입모양, 간간히 적절하게 짓는 미소가 좋다. 부적절하고 희미한 미소 안 좋죠? 간간히 적절하게 짓는 미소가 좋다는 거예요. 자세는요, 대상자를 향해서 몸을 약간 기울입니다. 관심이 있으면요, 몸이 앞으로 약간 기울어지게 돼요. 너무 크지 않은 목소리로 어조를 말하는 게 좋고요. 효과적인 의사소통 방법에는요, 라포 형성, 경청, 공감, 말하기, 나 전달법, 침묵, 수용 이런 것들이 있어요. 효과적으로 의사소통을 하려면 일단 대상자와 유대감이 있어야 돼요. 유대감이 깊은 인간관계는요, 대상자가 무슨 일이라도 털어놓고 말을 하게 되어 있어요. 경청해라. 주의 깊게 들으면서 공감하는 능력을 우리가 경청이라고 합니다. 감성을 지배하는 것은 귀이다. 그렇기 때문에 잘 들어줘라 이거죠. 상대방이 말하려고 하는 의미를 잘 파악하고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경청하려면요, 일단 상대가 말하는 것을 잘 들어줘야 되죠. 내가 말하는 순서를 지켜야 됩니다. 의견이 달라도 일단 수용하고요. 오감을 통해서 적극적으로 듣는다. 아, 귀로 듣지만 눈으로도 쳐다보고 고개도 끄덕끄덕하고 리액션도 해줘야겠죠. 오감을 동원해 적극적으로 듣는다. 또 경청하고 있다는 것을 표현한다. 그래서 그거 어떻게 되셨어요? 이렇게 중간중간에 또 한마디씩 해줘야겠죠. 표정 관리하고요. 이런 문제 있었습니다. 경청을 방해하는 것은 대답을 미리 준비하는 게 경청을 방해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지금 말을 하고 있는데 그걸 듣지 않고 내가 할 말을 계속 머릿속에 떠올릴 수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경청이 잘 안 된다. 충분히 듣지 않은 상태에서 조언해도 안 된다. 아우, 걔가 잘못했네. 네가 잘못했네. 이러면서 듣지 말고요. 옳고 그름을 판단하지 않으면서 이야기를 들어준다. 공감. 다음 중 대상자가 뭐 요렇게 말했을 때 요양보호사의 공감적 반응으로 옳은 것은 이런 문제 잘 나오죠? 공감은요, 상대방이 하는 말을 상대방의 관점에서 이해하고 그 감정을 같이 느껴주고요. 자신이 요양보호사가 느낀 바를 전달해주는 게 바로 공감입니다. 상대의 말에 충분히 귀를 기울이고 그 말에 자신의 말로 요약해서 다시 반복해주는 것이 공감이 되겠어요. 아, 그러셨구나. 기분이 속상하셨구나. 아, 그러셨구나. 할아버지가 그리우셨나 봐요. 아, 그러셨구나. 이전 요양보호사가 요리를 잘했나 봐요. 저도 노력할게요. 이런 것들이 공감적인 반응이라는 거예요. 말하기, 호칭할 때는요, 상대방의 성명을 부릅니다. 안녕하세요, 귀요보님. 8시인데 아침 먹을까요? 12시인데 점심 먹을까요? 나 전달법, 내가 느끼는 바를 솔직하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내가 항상 주어가 되는 거예요. 너 때문에 내가 열받았잖아. 너 때문에 내가 속상했잖아. 이게 아니고요. 건강 해칠까봐 걱정돼요. 식사 안 하시니까 걱정돼요. 건강 해치실까봐 걱정돼요. 건강 나빠지실까봐 걱정돼요. 식사 안 하시니까 걱정돼요. 목욕 안 하시니까 속상해요. 너무 그러시니까 제가 힘들어요. 이런 겁니다. 아시겠죠? 국가고시 뭐 나왔죠?
업무 시간 외에 전화하시니까 제가 일을 못해서 힘들어요. 계속 부탁하시면 제 생활에 지장이 생길까봐 걱정돼요. 다른 곳을 보고 있으니까 어디까지 들었는지가 알 수가 없어서 답답해요. 어르신이 기다리고 계셔서 보기가 안쓰러워요. 이거는 동료 요양보호사가 어르신 밥 먹이다가 계속 전화하니까 이렇게 나 전달법으로 얘기하는 것입니다. 수용은요, 비판 없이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말벗하기, 정서 지원 서비스, 대상자에게 안정감을 제공한다. 신체적, 심리적, 사회적인 특성을 이해한다. 신체적으로 대상자 거의 아프죠. 병들었죠. 심리적으로 위축됐죠. 우울증 경향이 증가했죠. 사회적으로요, 고립됐어요. 이런 것을 인정하면서 말벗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대상자를 그 차이와 다양성으로 수용하는 마음이 필요하다. 대상자와 과도한 의존관계를 형성하지 않도록 한다. 대상자가 나한테 너무 의존해. 내가 대상자 거 다 해줘. 그리고 막 돈도 이렇게 막 재테크까지 다 해줘. 이런 거는 힘들어요, 서로. 안 좋을 일만 남습니다. 선을 좀 지켜야 된다는 거. 반말 안 되죠? 명령조의 언어도 안 돼요. 대상자를 아이처럼 대하지 않는다. 보통 대상자들이 치매도 많고 뭐 뇌졸중, 파킨슨 아픈 사람들이 많고 이렇게 뭔가 심신이 미약해서요. 아이처럼 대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인간으로서 존중해줘야 된다는 거. 주거환경관리. 문고리는 둥근형이 좋아요? 막대형이 좋아요? 막대형이 좋죠? 조명은요? 현관 밖과 발밑을 비출 수 있게 설치한다. 조명은 환한 게 좋아요. 안전하게 현관에 의자를 놓아둔다. 신발을 신고 벗을 때요. 의자에 앉으면은 안전한데 서서 신발을 신거나 대상자가 신발을 신고 있는데 갑자기 이렇게 발을 들어서 신발 신기다가 뒤로 홀렁 넘어져가지고 고관절 부러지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신발 신을 때는 항상 의자에 앉아서 신고 벗는 것이 좋다. 현관에 의자를 두세요. 현관 조명은요, 환하게 해라. 또 거실에는 문턱이 없어야 된다. 방문, 거실문, 문턱은 없는 게 좋습니다. 다리 간격이 넓은 식탁이 좋아요? 좁은 식탁이 좋아요? 식탁 간격이 다리가 넓어야 그 안에 의자가 깊숙이 들어가니까 넓은 식탁을 사용한다. 이런 것까지 다 국가고시에서 요구합니다. 대상자의 방에서 필요한 물품은 항상 손이 닿는 위치가 좋죠. 대상자 방에 인터폰, 비상벨 있으면 좋겠습니다. 화장실은 항상 물기가 없어야 되겠죠. 안전 손잡이가 있으면 좋다. 창문은 항상 낮에 환기한다. 사용하지 않는 낮에는 화장실을 환기한다. 계단은요, 윗부분에 간이문을 달아둔다. 왜 계단 윗부분에 간이문을 왜 달아? 이 대상자가요, 밤에 나와가지고 배회하다가요, 계단에서 굴러떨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계단의 그 윗부분에 문을 달으라 이 얘기입니다. 환기. 하루에 몇 번 해야 될까요? 하루에 최소 3번은 하래요. 두세 시간 간격으로 3번, 최소 10분은 열어라 이 얘기입니다. 간접 환기 방법, 낮 동안 두세 시간 간격으로 환기한다. 습도는요, 호흡기 점막과 피부 건조 방지를 위해서 필요하다는 거. 적당한 습도 40에서 60% 가습기 사용하시면 되겠죠? 채광, 자연 채광은 신진대사를 좋게 한다. 햇볕 받으면 좋다 이거예요. 직사광선 받으면은 피부가 또 트러블 날 수 있으니까 커튼이나 블라인드 등을 사용한다.
조명, 야간에는 화장실, 계단, 복도에 조명을 둔다. 또는 센서 등도 좋겠죠. 배설물 치울 때는 조명이 환해야 돼요. 직접 조명으로 전체를 환하게 한다. 청결한 주거 환경, 침실, 진공청소기나 젖은 걸레로 먼지를 제거하고요. 화장실은요, 낮 시간에 충분히 환기시키고 충분히 그 바닥을 말려주는 게 좋다. 양변기에 물때가 있으면은요, 솔에 식초 묻혀가지고 변기 안쪽을 닦으래요. 식초로 닦으래요. 식초로. 배수구는 솔로 물때를 씻어낸 후 소독제를 희석한 물을 부어준다. 쓰레기, 냄새나는 경우 식초를 수세미에 묻혀서 닦는다. 음식물 쓰레기는 당일당일 버리는 게 좋겠죠. 물건의 위치를 옮기거나 버릴 때는요, 대상자의 동의 또는 그 가족의 동의를 반드시 얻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의사소통과 정서 지원. 대상자를 깊이 이해하고 서비스 질을 향상하기 위해서는요, 효과적인 의사소통 방법을 알아야 돼요. 대상자 가족과 요양보호사는 신뢰관계를 형성하고요. 대상자에 대한 정보를 수시로 주고받는 것이 좋습니다. 타 전문직과의 원활한 업무 협조, 요양보호사가요, 사회복지사, 간호조무사, 간호사 이런 타 전문직과 원활하게 업무를 협조했을 때, 관계가 좋았을 때 그 대상자의 서비스의 질이 훨씬 더 높아지겠죠? 언어적인 의사소통, 명확하고 이해하기 쉬운 용어를 사용해야 돼요. 대상자가요, 아우 배가 아파 죽겠어 그러면은 배를 짚으면서 여기가 아프세요? 이런 식으로 짚어봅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어떻게 아프세요? 이런 질문에 치매 대상자는 대답하기가 어렵죠? 여기가 아프세요? 이렇게 단순하게 갑니다. 대상자와 눈을 맞출 때는요, 같은 눈높이가 좋겠죠? 정면에서 보거나 또 적절한 시선의 움직임이 좋다는 거. 시선을 한 곳에 고정하지 않는 게 좋아요. 적절하게 이 눈동자도 좀 움직여가면서 이야기합니다. 얼굴 표정은요, 따뜻하고 배려하는 표정이 바람직하고요. 자연스럽고 여유 있는 입모양, 간간히 적절하게 짓는 미소가 좋다. 부적절하고 희미한 미소 안 좋죠? 간간히 적절하게 짓는 미소가 좋다는 거예요. 자세는요, 대상자를 향해서 몸을 약간 기울입니다. 관심이 있으면요, 몸이 앞으로 약간 기울어지게 돼요. 너무 크지 않은 목소리로 어조를 말하는 게 좋고요. 효과적인 의사소통 방법에는요, 라포 형성, 경청, 공감, 말하기, 나 전달법, 침묵, 수용 이런 것들이 있어요. 효과적으로 의사소통을 하려면 일단 대상자와 유대감이 있어야 돼요. 유대감이 깊은 인간관계는요, 대상자가 무슨 일이라도 털어놓고 말을 하게 되어 있어요. 경청해라. 주의 깊게 들으면서 공감하는 능력을 우리가 경청이라고 합니다. 감성을 지배하는 것은 귀이다. 그렇기 때문에 잘 들어줘라 이거죠. 상대방이 말하려고 하는 의미를 잘 파악하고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경청하려면요, 일단 상대가 말하는 것을 잘 들어줘야 되죠. 내가 말하는 순서를 지켜야 됩니다. 의견이 달라도 일단 수용하고요. 오감을 통해서 적극적으로 듣는다. 귀로 듣지만 눈으로도 쳐다보고 고개도 끄덕끄덕하고 리액션도 해줘야겠죠. 오감을 동원해 적극적으로 듣는다.
또 경청하고 있다는 것을 표현한다. 그래서 그거 어떻게 되셨어요? 이렇게 중간중간에 또 한마디씩 해줘야겠죠. 표정 관리하고요. 이런 문제 있었습니다. 경청을 방해하는 것은 대답을 미리 준비하는 게 경청을 방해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지금 말을 하고 있는데 그걸 듣지 않고 내가 할 말을 계속 머릿속에 떠올릴 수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경청이 잘 안 된다. 충분히 듣지 않은 상태에서 조언해도 안 된다. 아우, 걔가 잘못했네. 네가 잘못했네. 이러면서 듣지 말고요. 옳고 그름을 판단하지 않으면서 이야기를 들어준다. 공감. 다음 중 대상자가 뭐 요렇게 말했을 때 요양보호사의 공감적 반응으로 옳은 것은 이런 문제 잘 나오죠? 공감은요, 상대방이 하는 말을 상대방의 관점에서 이해하고 그 감정을 같이 느껴주고요. 자신이 요양보호사가 느낀 바를 전달해주는 게 바로 공감입니다. 상대의 말에 충분히 귀를 기울이고 그 말에 자신의 말로 요약해서 다시 반복해주는 것이 공감이 되겠어요. 아, 그러셨구나. 기분이 속상하셨구나. 아, 그러셨구나. 할아버지가 그리우셨나 봐요. 아, 그러셨구나. 이전 요양보호사가 요리를 잘했나 봐요. 저도 노력할게요. 이런 것들이 공감적인 반응이라는 거예요. 말하기, 호칭할 때는요, 상대방의 성명을 부릅니다. 안녕하세요, 귀요보님. 8시인데 아침 먹을까요? 12시인데 점심 먹을까요? 나 전달법, 내가 느끼는 바를 솔직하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내가 항상 주어가 되는 거예요. 너 때문에 내가 열받았잖아. 너 때문에 내가 속상했잖아. 이게 아니고요. 건강 해칠까봐 걱정돼요. 식사 안 하시니까 걱정돼요. 건강 해치실까봐 걱정돼요. 건강 나빠지실까봐 걱정돼요. 식사 안 하시니까 걱정돼요. 목욕 안 하시니까 속상해요. 너무 그러시니까 제가 힘들어요. 이런 겁니다. 아시겠죠? 국가고시 뭐 나왔죠? 업무 시간 외에 전화하시니까 제가 일을 못해서 힘들어요. 계속 부탁하시면 제 생활에 지장이 생길까봐 걱정돼요. 아, 다른 곳을 보고 있으니까 어디까지 들었는지가 알 수가 없어서 답답해요. 아, 어르신이 기다리고 계셔서 보기가 안쓰러워요. 이거는 동료 요양보호사가 어르신 밥 먹이다가 계속 전화하니까 이렇게 나 전달법으로 얘기하는 것입니다. 수용은요, 비판 없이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말벗하기, 정서 지원 서비스, 대상자에게 안정감을 제공한다. 신체적, 심리적, 사회적인 특성을 이해한다. 신체적으로 대상자 거의 아프죠. 병들었죠. 심리적으로 위축됐죠. 우울증 경향이 증가했죠. 사회적으로요, 고립됐어요. 이런 것을 인정하면서 말벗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대상자를 그 차이와 다양성으로 수용하는 마음이 필요하다. 대상자와 과도한 의존관계를 형성하지 않도록 한다. 대상자가 나한테 너무 의존해. 내가 대상자 거 다 해줘. 그리고 막 돈도 이렇게 막 재테크까지 다 해줘. 이런 거는 힘들어요, 서로. 안 좋을 일만 남습니다. 선을 좀 지켜야 된다는 거. 반말 안 되죠? 명령조의 언어도 안 돼요. 대상자를 아이처럼 대하지 않는다. 보통 대상자들이 치매도 많고 뭐 뇌졸중, 파킨슨 아픈 사람들이 많고 이렇게 뭔가 심신이 미약해서요. 아이처럼 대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인간으로서 존중해줘야 된다는 거. 공부에는 왕도가 없다. 공부에는 순서가 없다. 나는 반드시 합격한다. 매일 저녁 귀요보한다.